어, 훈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카페에서 수업 받으니까 어때?
아유, 맨날 집에서 하다 카페에서 하니까 좀 좋은데요?
가끔씩 머리 식히려고 카페에 가서 공부하는 것도 되게 좋아.
네. 오랜만에 카페 왔는데 좀 설렁설렁하죠?
뭐?
아이, 카페 왔으니까 좀 쉬엄쉬엄 하자고요.
새끼야, 지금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임마 집중해야지.
아, 아니 저번에 선생님 카페 오면 첫사랑 얘기해 준다며요.
첫사랑? 새끼야, 너 지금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니까?
그것만 조금만 해주시고 하면 안 돼요?
야, 이 자식아. 니 지금 과외비가 얼마인지 알아?
알겠어요.
너가 엄마가 쎄가 빠지게 일해가지고 과외비를 대주면은 일 분 일 초가 아까워서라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 알았어?
네.
첫사랑 얘기는 무슨, 씨. 책 펴. 기본적인 거부터 짚고 넘어가겠다.
네.
임진왜란은 부산의 항구에 왜군들이 들어와서 약 이십여일 만에 수도 한양이 점령됐어. 자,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한 이유가 뭘까?
그때 그 당시 조선군이 이제 왜군에 비해서 무기가 좀 이렇게 구식이었던 것 같은데 왜군은 조총을 갖고 있었고 좀 뭔가 대처에 미숙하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미숙?
네, 미숙했던 느낌이 좀.
미숙. 미숙이었어.
네?
내 첫사랑 최미숙.
그 얘기를 왜?
아름다움이 성숙할수록 <laughs> 아주 아름답게 익어가는 소녀였지.
아니요, 지금 임진왜란 얘기하고 있...
미숙이를 처음 본 순간 나는 첫눈에 반해버렸어.
아니 그게
나는 그걸 봤을 때 이 세상에 운명이 존재한다고 처음으로 느낀 순간이었지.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어?
선생님.
어?
아니 수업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 집중 안 할래 이 새끼야 너?
아니 임진왜란 얘기하다 왜 미숙 씨 얘기가 왜 나와요?
집중 집중. 임진왜란은 언제 발발했을까?
천오백구십오 년?
틀렸어.
천오백구십삼 년?
틀렸어 임마.
아, 천오백구십이 년.
정답이야. 자, 이왕 외울 거면은 날짜까지 외워주면 좋단 말이야.
어, 저 날짜는 알아요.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맞죠?
자, 그래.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에 발발됐단 말이야.
네.
역사 공부는 반복해서 외우는 게 가장 중요해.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몇 번 외웠어?
다섯 번?
다섯 번 찍으니까 넘어오더라고.
그럼 뭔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께서 아까?
다섯 번.
아니, 다섯 번 얘기하는
야, 남자는 삼, 세 번이라는 말이 있잖아. 이 천하의 카사노바 이성민이가 세 번 찍었는데 안 넘어오대.
예? 무슨 소리?
존나 튕기더라고.
하!
그래서 내가 뭐 이대로 질 수 없다 해서 두 번 더 찍었더니 꽥 하고 넘어오는 거 있지.
아니, 선생님!
어?
뭘 다섯 번을 찍어요, 지금 여기서.
뭐가?
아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수업에 집중하자 해놓고서 무슨, 뭐, 예?
대가리 찍을 거야, 이거 뭐? 다음 주도 넘어간다. 조선의 역대 왕은 스물일곱 명의 왕이 존재했어. 자, 우리가 보통 이런 식으로 외우지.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인명선. 근데 그 뒤에 왕들은 제대로 공부를 안 해요, 우리가. 조선의 이십칠 대 왕이자 마지막 왕의 이름을 알고 있어?
아이, 그건 알죠.
알고 있어?
순종이잖아요, 순종.
순종적인 여자였지.
이게 아, 씨. 무슨 순종적인 여자예요.
미숙이는 굉장히 순종적이었어. 너 오늘 외박해! 하면은 외박을 했었고, 네 입술 대!
어.
하면 입술을 댔어. 미숙이 빵댕이 가져와!
아이, 선생님.
빵댕이.
빵댕이.
뭐라고?
미쳤어요?
사랑에 미쳤었지.
아이씨.
미숙이와 나는 사랑에 빠졌었어.
어.
블랙홀로 빠지는 느낌이 들었었어.
무슨 소리야?
너? 이 새끼 집중 안 해?
선생님이 지금 집중 못하잖아요, 지금.
저기 엎드려 있어. 너 왼쪽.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새끼 나 죽이러 간다.
미숙이 얘기 그만하세요. 안 궁금해요.
보이지?
아줌마일 거 아니에요.
뭐?
어? 애 셋은 낳았을 거 아니에요. 무슨 계속 미숙이.
조용히 잃어버리기 전에 천오백구십삼 년에 왜군들이 침략을 했어. 진주성이 함락이 됐어요.
네.
이때 그 유명한 논개가 구국의 일념으로 복수를 다짐하게 돼. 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디테일하게 설명할 수 있나?
어, 그 당시 논개가 화장을 아주 단정하게 하고 술 취한 외적 장수를 남강으로 유인을 하죠.
응. 응.
그 외적 장수를 딱 품에 껴안고 이 가락지를 껴서 남강으로 같이 이렇게 투신해서 죽어버리는 그런 이야기 맞죠?
응. 정답이야. 왜군들의 사기가 바닥을 쳐. 아주 숭고한 희생이라 볼 수 있어. 우리 논개가 그때 당시에 어떤 심정으로 남강에 빠져들었는지 한번 재현을 해보겠어. 자, 그걸 딱 미고, 어?
그걸 왜요? 네.
남강으로 이렇게 빠져들었단 말이야. 이렇게.
아, 왜, 왜, 뭘 이렇게 비비세요? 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Back hug를 좋아했었어.
아이 진짜 장난하나.
미숙이가 좋아했던 일 번 자세.
계속 미수.
Back hug지.
아이씨 보세요. 뭔 소리야 진짜.
뭐?
앉으시라고요 지금.
너? 너가 임마 아까 첫사랑 얘기하려니까 내 귀에 맴도는 거 아니야.
아니 back hug를 왜 하는 거예요 그거?
야, 너 선생님 말 지금 귀통으로 듣는 거야?
아니 아까부터 선생님 말 쭉 귀 기울여서 듣고 있었는데 선생님 그랬잖아요.
너 뭐라 그랬어 지금?
선생님 말을 귀 기울여서 들었다고요.
귀 뭐라 그랬어?
귀 기울였다고요.
귓볼이 성감대였지.
야이씨 진짜.
귓볼이 성감대였지.
야이씨 진짜 뭔 성감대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지금?
Back hug를 한 상태에서 귓볼에 바람을 넣어주면은 미숙이는
꽤?
하면서 소름이 돋았고 아주 절정으로 치달았지.
꽤? 아이씨.
근데 그 소리는 마치 소프라노 조수미의 목소리는 잽도 안 됐었어.
아이 선생님.
어?
선생님 뭐 역사 선생님 맞아요?
그날 밤 역사가 이루어졌어.
에라이 진짜. 아니 그게
<laughs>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더군.
아니 정신 차리세요 선생님.
미숙이는 정신을 못 차렸었어.
아씨.
나의 터치 하나하나가 아주 섬세했기 때문에.
아 진도 안 나갈 거예요?
진도는 삼 일 만에 다 뺐지, 새끼야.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말하지, 새끼가 진짜.
아우 짜증나게
어? 너 집중 안 해?
선생님이 집중을 못 하잖아요 지금.
공부 안 할래?
공부를 선생님이 못하게 하잖아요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얄팍하게 알려주니까 제가 계속 학교에서 성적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너 지금 뭐라 그랬냐? 어?
아니 선생님이 좀 깊게 알려줘야 되는데 맨날 얇게 알려주잖아요. 에? 전 제 얘기는 선생님이 좀 딥하게 알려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아니 딥하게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딥 뭐라 그랬어?
하...
딥키스를 좋아했었어.
야이라 이씨.
<laughs> 미숙이의 협착력은 마치 다이슨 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들이듯이 내 혀를 빨아들였지.
야, 이 새끼야. 다이슨 청소기가 왜 나와?
그때 내 혀는 마치 갯벌에서 튀어나온 키조개 마냥 뿅, 뿅, 뿅 하고 튀어나왔었지.
아,
<laughs> 미숙이가 참 잘 빨아들였었어.
아이, 아이씨, 진짜 뭔 얘기하는 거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아이씨요.
아이씨?
아이씨, 씨.
씨? C컵이었어.
아, 이런. 뭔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고.
꽉 C.
꽉 씨.
그냥 C가 아니었어. 나도 그냥 C인데 나보다 큰 여자는 처음 봤어. 그래서 내 친구들은 우리를 보고 씨씨 커플이라 불렀었지.
꺼져 이 변태 새끼야. 새끼야. 뭐 이런 게 선생이라고 다 늙어가지고. 아유.
저 병신, 병신 같은.